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더 드리는 시간이죠. 보험보상과 관련된 정보는 물론 산재보상까지 오늘 더드림TV 함께 해주실 더드림 법률사무소 수석 변호사님이시죠. 래퍼 정영재 변호사님, 그리고 수석 노무사님이신 셰프 윤희재 노무사님 두 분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오늘의 주제 살펴볼까요? 과로 산재신청 소송까지 간 사연은? 네, 오늘은 과로 산재신청 소송까지 간 사연은 이라는 오월의 두 번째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할 예정인데요. 젊고 유능한, 게다가 잘생기기까지 한 우리 훈남 얼목사 두 분 모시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니까 오늘 방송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특히 우리 정 변호사님은 학창 시절에 래퍼를 꿈꿨을 정도로 그런 수준급 실력을 갖고 계시다고 제가 알고 있고, 또 우리 윤 노무사님은 수준급 요리 실력을 갖춘 그런 실력을 갖춘 분이라고도 알고 있습니다. 자, 기대가 되는데 오늘 두 분 소개 좀 간단하게 먼저 부탁드릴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더드림 법률사무소에서 산재, 보험보상, 형사 전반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정영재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더드림 법률사무소에서 일하고 있는 윤희재 노무사라고 합니다.
자, 아무래도 오늘 주제를 보니까 과로로 인한 산재 신청에 대한 그런 얘기들일 것 같은데, 노무사님 어떤 사연이 있었던 그런 얘기일까요?
네, 오늘은 엘마트에서 근무하셨던 A씨의 사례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 A씨는 이제 대규모 프로젝트를 진행하시면서 관리자 직책을 담당하시다가 뇌경색으로 진단을 받으셨고 저희한테 연락을 주셨습니다. 연락 직후 저희가 A씨와 A씨의 가족분을 만나서 상담을 진행하고 사건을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사건을 진행하면서 제가 A씨의 진술과 동료 근로자분들의 진술을, 그 다음에 뭐 기타 다른 자료들을 토대로 조사를 하고 입증 자료를 만들어서 근로복지공단에 산재 신청을 했는데 최초에서는 안타깝지만 불승인이 되셨어요. 그 이후에는 제가 재심사 청구라고 이의제기 절차로 고용노동부 산하기관인 재심사위원회에 재심사 청구를 넣었고 역시나 기각이 되었습니다. 이게 좀 아쉽기도 하고 소송에서는 조금 더 승산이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저희 변호사님과 상의 후 소송을 진행하기로 했고, 저희 정영재 변호사님이 소송을 진행하셔서 최근에 산재로 인정을 받게 되셨습니다.
네, 그렇군요. 처음에 산재 신청을 했는데 결국은 산재가 처음에 인정이 되지 못한 것 같은데 그 이유는 뭐였을까요?
아, 이 A씨 같은 경우는 근로복지공단에서 제시하고 있는 지침상의 기준을 충족시키지 못해서 불승인된 경우인데요. 사실 뇌심혈관계 질병을 포함한 대부분의 직업병의 경우 이제 개인적 요인과 직업적 요인이 혼재하고 있기 때문에 해당 질병이 발병하더라도 원인을 정확하게 해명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근로복지공단에서는 관련 지침들을 통해서 일정 요건들을 제시하고 있고, 그 해당 요건들을 충족하는 경우에는 직업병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뇌심혈관계 인정 지침을 보면 과로의 종류를 크게 급성과로, 단기과로, 만성과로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고요. 이 중에 A씨가 해당되었던 만성과로 같은 경우에는 발병 전 십이 주간의 업무 시간이 육십 시간 이상인지 또는 오십사 시간 이상인지 여부와 그 다음에 근로복지공단에서 제시하고 있는 일곱 가지의 업무 부담 가중 요인에 얼마나 복합적으로 노출되었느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사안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업무상 재해 여부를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지침상의 기준 중에 근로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A씨는 공단 재해조사 과정에서 인정받은 근로시간이 일주 평균 사십팔 시간 정도밖에 되지 않으셨어요. 하지만 A씨가 실제 근무하셨던 근로시간이 이보다 훨씬 많았는데요. 동료 근로자들의 진술서나 이제 하이패스 사용 내역, 법인카드 사용 내역 같은 간접적인 자료들을 통해서 주장을 했지만 인정되지 않아서 결국 불승인이 되셨습니다.
네. 자, 그럼 근로복지공단에서는 말씀해주신 그런 지침을 기준으로 해서 업무량이나 업무 시간을 기준에 미달한다면 대체로 이제 불승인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가 되는데, 뭐 그렇게 하고 있는 거죠?
네, 맞습니다.
사실 제가 봐도 말씀해주신 근로자분의 경우는 주당 평균 업무 시간이 사십팔 시간 정도밖에 안 됐었기 때문에 근로복지공단의 지침에 의하면 뭐 턱없이 업무 시간이 모자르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산재가 안 된다고 저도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그런데 결론적으로 소송을 통해서 이걸 업무상 재해로 인정을 받았단 말이에요. 변호사님, 그 과정을 좀 얘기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우선 공단의 처분을 취소하라는 소송을 진행해야 합니다. 그 보통 과로사의 경우 요양급여 불승인 처분 취소 또는 유족급여 및 장의비 부지급 처분을 취소하라는 소송을 근로복지공단을 상대로 진행합니다. 변호사의 비밀유지 의무상 사건을 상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으나 핵심만 간추려서 설명하자면, 과로사 소송의 경우 담당 업무로 인하여 뇌 심혈관 질환이 호발 또는 악화되어 상해 또는 사망하였는지의 인과성을 밝히는 과정입니다. 이를 밝히기 위해서 소송에서 문서송부, 뭐 증인신청, 사실조회 또는 진료기록 감정 등 여러 필요한 절차와 감정을 통해서 사실관계를 확정하는 절차를 거치고 확정된 사실관계를 통해서 인과성을 입증합니다. 실제로 진행한 소송 중에서 의뢰인의 근로시간에 대한 다툼이 치열했는데요. 피고인 공단은 자신들에게 유리한 자료인 회사 출퇴근 기록지로 대응을 하였고, 저희는 원고에게 유리한 하이패스 이용 내역 등 간접적인 입증 자료를 적극적으로 대응하였는데요. 앞서 말한 절차 등을 통하여 그 원고가 실제로 출퇴근한 시간을 인정받을 수 있었고, 결론적으로 재판부에서 저희가 주장하는 자료의 시간을 인정해줘서 승소한 사건이었습니다.
야, 정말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자, 사실 근로복지공단이 제시하고 있는 이런 지침상의 그런 기준에는 턱없이 모자른 사십팔 시간 정도밖에 안 됐었지만, 뭐 이거를 결국 소송에서 이제 뒤집어 버렸다는 건데, 야, 근로자분께서 엄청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어땠나요?
네, 당연히 엄청 좋아하셨고요. 요새도 매일 감사 전화와 안부 전화를 받고 있어서 저도 매우 뿌듯합니다.
아, 당연히 좋아하셨을 것 같고요. 자, 근데 소송에서 이겼다 그러면 공단에서 알아서 보상을 해주는 건지 아니면 뭐 다른 어떤 절차를 또 밟아야 되는지 궁금한데, 노무사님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거죠?
네, 재판에서 승소를 하였다고 하더라도 그 이후 처리해야 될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는데요. 첫째로 재해자분의 요양기간이 정리될 수 있도록 요양비 청구 등을 통해서 도움을 드리고, 그 다음에 그동안의 휴업급여 등을 청구해서 이제 이걸 소급해서 지급받게 되시고요. 마지막으로 주치의로부터 장애 진단서를 발급받아서 장애급여를 청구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에 심사를 통해 장애 등급을 결정받게 되시면 장애급여까지 다 받게 되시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합병증 예방관리 청구라고 이제 요양이 종결된 이후에도 이후에도 일정 기간은 이제 무료로 치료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야, 역시 정말 대단하다는 말밖에는 뭐 나오지가 않는데요. 자, 말하자면 이분의 잃어버린 그런 몇 년의 시간을 우리가 이제 찾아준 거잖아요. 두 분 모두 생긴 것만큼 또 능력도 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이 사례를 통해서 제가 느낀 부분은 반드시 근로복지공단의 어떤 지침의 기준에 부합하지 않더라도 행정소송 등을 통해서 분명히 산재로 인정받을 수 있는 경우가 참 많을 것 같은데요.
네, 이런 경우가 정말 많이 있고요. 저희가 직접 진행했던 이 성공 사례처럼 행정소송을 통해서도 경우에 따라서 얼마든지 업무상 재해로 인정받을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시고 저희 더드림티비를 통해 문의해 주시면 저희가 성심껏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어떤 방법으로 문의를 하면 좋을지 윤희재 노무사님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네, 저희 더드림TV 영상 하단의 정보나 채널 정보를 보시면 다양한 방법으로 문의하실 수 있으니 편하게 문의해 주시고요. 무료로 상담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한번 상담 받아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과로 산재 신청 소송까지 간 사연은 이라는 그 오월의 두 번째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또 알찬 정보를 드려봤는데요. 과로사의 경우 산재 인정 기준은 있지만 비록 그 기준에 미달해서 산재로 인정받지 못했다고 하더라도 행정소송 등을 통해서 얼마든지 뒤집을 수도 있다는 실제 성공 사례를 두 분께 들어봤습니다. 끝으로 두 분 오늘 방송 어떠셨는지 한마디씩 좀 부탁드릴게요.
짧은 시간 많은 정보를 제공하기에 어려워서 아쉬웠지만 굉장히 뜻깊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저는 카메라 앞에 이렇게 서보는 게 거의 처음 있는 일이니까 상당히 긴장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래도 이렇게 다양한 분들과 다양한 방법으로 소통할 수 있는 기회여서 정말 재밌기도 하고 정말 의미 있는 정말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앞으로 저희는 더 다양한 주제들을 통해서 찾아뵐 예정이니까 저희 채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이렇게 해주시면 앞으로 더 유익한 정보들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또 박수 쳐드려야 되는데, 자, 홍보 요정. 자, 아쉽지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저희는 다음 주에 오월의 세 번째 주제인 음주교통사고 형사합의는 이렇게 해라 라는 주제로 오늘 함께 해주신 래퍼 정영재 변호사님과 함께 여러분들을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우리 래퍼 정영재 변호사님 그리고 윤희재 노무사님의 그 수준급 랩 그리고 요리까지 한번 촬영을 해서 여러분들께 공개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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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